베스트 브랜드 마이딘. 내비게이션을 실행합니다.
Moving smart. Genie.
경부고속도로, 영동고속도로
를 경유하는 경로입니다. 통행요금은 2,700원입니다.
경부고속도로, 영동고속도로
를 경유하는 경로입니다. 통행요금은 2,700원입니다. 약 300m 앞 교차점에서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삼성역 학여울역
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무단횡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약 700m 앞 방면으로 전방에 진입입니다.
영동대로 영동 6교
왼쪽 4개 차로를 이용하세요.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 약 300m 앞 방면으로 전방에 진입입니다.
영동대로 영동 6교
잠시 후 전방에 진입입니다.
영동 6교
약 300m 앞 교차점에서
일원터널 양재 인터체인지 구룡터널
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도로가 좁아지는 구간입니다. 고속도로에 진입하였습니다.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. 경기도에 진입하였습니다. 약 1km 앞 방면으로 우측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신갈 용인
낙석 위험 구간입니다.
잠시 후 우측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하이패스 차로는 1차로입니다. 30km 이하로 서행하세요. 약 300m 앞 요금소입니다. 통행요금은 2,700원입니다. 약 700m 앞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용인시청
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300m 앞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용인시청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약 200m 앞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약 300m 앞 회전 주의 구간 통과 후 우회전입니다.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잠시 후 회전 주의 구간 통과 후 우회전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약 700m 앞 좌측 방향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약 300m 앞 좌측 방향입니다. 그 다음은 좌회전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잠시 후 좌측 방향입니다. 그 다음은 좌회 전방에, 전방에.